삼백팔십일 번 가등기 담보권의 소멸사유가 아닌 것은 일. 담보 가등기가 경료된 부동산의 소유자가 그 부동산을 제삼자에게 양도한 때, 그러면 제삼자에게 이 담보 가등기가 그냥 그대로 인수가 됩니다. 소멸되는 게 아니라. 자, 이거 소멸사유 아닙니다. 두 번째, 피담보채권이 시효로 소멸한대. 피담보채권이 소멸하면 가등기 담보권도 부종성에 의해서 소멸합니다. 자, 소멸사유 맞고요. 담보 가등기가 경료된 부동산이 멸실돼서, 부동산 자체가 멸실됐으면 가등기 담보권도 멸실합니다. 맞고요. 사. 가등기 담보 가등기가 경료된 부동산에 대하여 가등기 담보권의 실행으로 인한 경매가 행하여질 때, 자, 가등기 담보권 실행해서 경매 신청했어요. 그럼 경매가 행하여졌으면 가등기 담보권은 다 소멸합니다. 맞고요. 오, 피담보 채무를 변제, 전부 변제했대. 자, 피담보 채무를 다 변제했어요. 그러면 가등기 담보권도 소멸하는 겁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아닌 것이니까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팔십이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 건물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일 번 집합 건물의 전유 부분과 공용 부분 중 구분 소유권의 목적이 되는 것은 공용 부분이다. 이상하죠? 전유 <laughs> 부분이다입니다. 두 번째, 공용 부분은 구분 소유자의 공유이므로 각 공유자는 언제든지 그 분할을 청구할 수 있다. 일반적인 공유물은 언제든지 분할을 청구할 수 있지만 집합 건물의 공용 부분은 청구할 수 없습니다. 틀렸고요. 삼. 전유 부분과 공용 부분의 구별은, 자, 전유 부분인지 공용 부분인지 구별하는 겁니다. 건물 전체가 완성되어 당해 건물에 관한 건축물 대장에 구분 건물로 등록된 시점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원칙이다. 자, 대법원 판례로 인정되는 부분입니다. 사. 공용 부분은 성질 및 구조상 당연 공용 부분, 즉 법정 공용 부분이라도 합니다. 규약에 의한 공용 부분, 이렇게 나뉘는데 양자 모두 등기를 요한다는 점에서 동일, 동일하다? 아니죠. 당연 공용 부분은 등기 필요 없고 규약의 부분만 등기를 필요로 합니다. 모두가 틀렸네요. 아니고요. 어, 전유 부분이 양도된 경우 하자 담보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자는 특별한 약정이 없는 한 현재의 소유자입니다. 현재 소유자가 문제가 있으면 지적을 해서 고칠 생각을 해죠. 최초의 수분연자 분양받은 자가 아닙니다. 틀렸죠. 다 X 하나만 옳은 것이니까 삼백팔십이 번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팔십삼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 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구분 소유자의 공용 부분에 대한 지분은 그가 가지는 저부, 전유 부분의 처분에 종속된다. 맞습니다. 전유 부분을 처분하면 공용 부분도 처분한 겁니다. 취득하면 취득한 거고, 이 구분 소유자가 전유 부분을 소유하기 위하여 건물의 대지에 대하여 가지는 권리가 대지 사용권이다. 맞습니다. 삼. 당사자들이 집합 건물을 건축하여 분양하는 자의 담보 책임에 관한 규정과 다른 내용의 합의를 한 경우 그러한 합의, 자, 담보 책임에 관해서 다른 합의를 했을 때 그 합의는 유효하다, 무효입니다. 이 담보 책임에 관한 규정은 집합 건물에 있어서 강행 규정입니다. 그래서 담보 책임에 관해서 민법에 규정한 것보다 매수인에게 불리하게 하는 특약은 그 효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효인데 유효라고 했으니까 틀렸네요. 사. 구분 소유가 성립한 시점 이후에 건물 개조나 이용 상황의, 상황의 변화 등은 집합 건물의 어느 부분이 전유 부분인지 공용 부분인지 여부에 영향을 미칠 수 없다. 그렇죠. 공용 부분 공용 부분이고 전유 부분은 전유 부분입니다. 오. 집합 건물에 재건축하려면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의 각 오분의 사 이상, 자, 오분의 사 이상 이 다수에 의한 결의가 있어야 한다. 맞습니다. 재건축 결의 규정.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이니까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백팔십사 번 집합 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구분 소유자는 규약으로 달리 정한 때에도 대지 사용권을 전유 부분과 분리하여 처분할 수 없다. 처분할 수 있습니다. 대지 사용권하고 전유 부분은 규약으로 달리 정하면 처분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거는 공용 부분과 전유 부분은 처분할 수 없습니다. 그거는. 그러나 대지 사용권은 규약으로 달리 정한 때도 처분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십시오. X. 이. 관리자는 구분 소유 관계가 성립하는 건물 일부 공용 부분은 없음. 자, 건물이 있는 경우에 특별한 조직 행위가 없어도 당연히 성립하는 단체다. 그렇죠. 구분 소유자 전원 모인 거기 때문에 당연히 성립합니다. 법률상. 삼. 구조상 이용상의 독립성을 갖추고 있더라도 소유자가 구분 건물로 등기하지 않고 한 동의 건물을 객지로 등기를 한 때에는 구분 소유권이 성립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사. 집합 건물의 어느 부분이 구분 소유자의 전원 또는 일부의 공용에 제공되는지 여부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건물의 구조에 따른 객관적인 용도에 의해 결정되어야 한다. 맞습니다. 오. 재건축 결의에 따라 설립된 재건축조합은 법인 등기 전에는 비법인 사단에 해당하므로 비법인, 법인격 없는 사단입니다. 정관, 기타 규약에 달리 정함이 없는 한 그 구성원의 의사의 합의는 총회의 결의에 의해야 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자, 틀린 걸 구하니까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팔십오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팔십오 번 집합 건물의 공용 부분에 관한 다음의 설명 중 맞는 것은 일. 집합 건물의 공용 부분은 구분 소유자 전원의 합의에 의하여 분할할 수 있다? 없습니다. 공용 부분은 분할 못합니다. 이 집합 건물의 전유 부분을 임대하기 위해서는 그냥 임대하면 됩니다. 주인이 관리단의 승인을 얻을 필요가 없다. 예, 자, 엑스엑스. 자, 삼. 집합 건물의 대지를 목적으로 하는 지상권은 제, 대지 사용권이지 대지권이라 할 수 없다. 그 민법에서는 대지권이라고 그러고 집합 건물 이 지권법에서는 대지 사용권이라고 합니다. 그 말이 그 말이에요. 등기법과 약간 차이는 있는데 할 수 있습니다. 틀렸고요. 사. 집합 건물의 관리단은 반드시 존재하지만 관리인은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맞죠? 예, 관리단은 법률상 그 집합 건물 소유자 전, 구분 소유자 전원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구성되어야 하고, 구분 소유자 십 인 이상이 될 때 관리, 관리인 선임이 의무화되어 있으므로 집합 건물이라 하더라도 그 구분 소유자가 십 인이 안 된다면 관리인 선임은 안 해도 되는 겁니다. 맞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어, 집합 건물의 대지는 반드시 일 필의 토지여야 한다. 아니요, 여러 필이어도 상관없습니다. X. 다 X고 하나만 O 맞는 것이니까 삼백팔십오 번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팔십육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팔십육 번. 집합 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상 관리인의 권한 또는 의무가 아닌 것은 일. 공용 부분의 변경을 위한 행위. 맞습니다. 공용 부분하고 관리인 그러면 다 공용 부분하고 관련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전유 부분은 전유 부분 소유자들이 알아서 고치면 되고, 그 소소한 것들이죠. 뭐 창문을 고친다든가 화장실을 고친다든가. 그러나 공용 부분은 주로 관리인 권한입니다. 자, 이 전유 부분이 공용 부분의 보존을 위한 행위. 전유 부분은 해당 업적은 전유 부분 소유자가 해야죠. 자, 틀렸고요. 삼. 관리단의 사업 시행에 관련하여 관리단을 대표하여 행하는 재판상행위. 그렇죠. 이건 관리인이 해야 되고. 사. 관리단의 사무 집행을 위한 분담 금액을 각 구분 소유자에게 청구하는 행위 역시 관리인이 합니다. 오. 매년 일 회 일정한 시기에 구분 소유자에 대하여 그 사무를 보고하는 행위. 그렇죠. 그래서 대차 대조표라든가 이런 거 다 감사 업무 한 걸 보고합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아닌 것이니까 삼백팔십육 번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백팔십칠 번 집합 건물의 구분 소유자의 권리와 의무에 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집합 건물의 구분 소유자는 공용 부분에 대한 보존 행위를, 자, 공용 부분 보존 행위는 단독으로 할 수 있습니다. 맞고요. 두 번째, 구분, 구분 소유자의 보존 행위의 내용에는 지분권에 대한 방해 배제 청구권과 공유물의 반환 청구권도 포함된다. 맞습니다. 보존 행위니까. 삼 번.
집합 건물의 구분 소유자들이 공용 부분 중 일부에 대하여 제삼자에게 무상 사용권을 부여하는 경우 이는 민법상 사용대차의 성질을 갖는다. 그렇죠. 무양, 무상 사용이니까 사용대차의 성질을 갖는다고 봐야 합니다. 자, 관리단이 그의 재산으로 채무를 완제할 수 있는, 어, 완제할 수 없는 경우 완전 변제 못한다는 얘기죠. 구분 소유자는 원칙적으로 그가 가지는 전유 부분의 면적의 비율에 따라 결정되는 공유 지분의 비율로 관리단의 채무를 변제할 책임을 진다. 맞습니다. 어, 구분 소유자의 대지 사용권에 대한 분리처분 금지는 등기하지 않아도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분리처분 금지는 등기를 해야 됩니다. 등기하지 않아도가 아니라 등기해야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고, 등기하지 않으면 대항할 수 없답니다. 틀렸네요. 다 오고 하나 X 틀린 걸 구하니까 삼백팔십칠 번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팔십팔 번 집합 건물에 대한 판례의 태도가 아닌 것은, 자, 틀린 거 고르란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일. 입주자 대표회의가, 자, 입주자 대표회의가 공동주택의 구분 소유자를 대리하여 공용부분 등의 구분 소유권에 기초한 방해 배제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규정한 공동주택관리규약은 무효입니다. 무효. 이거는 그 구분 소유자의 보존 행위에 해당이 된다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관리인 또는 관리단 집회의 결의에 의해서 지정된 자가 이 청구를 해야 됩니다. 입주자 대표회의가 하는 것이 아니라 틀렸네요. 두 번째, 아파트 관리규약에서 입주자의 지위를 승계한 자에 대하여도 체납 관리비 채권 전체를 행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더라도 이 특별승계인, 승계인이 전입자의 전유 부분에 대한 체납 관리비까지 승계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죠. 전유 부분은 아니고 공용 부분만 승계합니다. 맞습니다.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삼. 구분 소유자가 집합 건물의 규약에서 정한 업종 준수 의무를 위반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단전, 단수 등 제재 조치를 할 수 있다고 규정한 규약은 유효하다. 예, 이것도 대법원 판례에서 인정하고 있습니다. 사. 관리단은 어떠한 조직 행위를 거쳐야 비로소 성립하는 단체가 아니라 구분 소유가 성립하는 건물이 있는 경우는 구분 소유자 전원으로, 예, 구분 소유자 전원으로 구성하는 당연 단체입니다. 성립한다. 맞습니다. 어, 구분 건물이 되기 위해서는 구분 소유의 객체가 될 수 있는 구조상 및 이용상의 독립성 외에도 그 건물을 구분 소유권의 객체로 하려는 소유자의 구분 소유 의사가 객관적으로 표시된 구분 행위가 있어야 한다. 즉 구분 등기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삼백팔십팔 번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백팔십구 번 집합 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재건축의 결의는 구분 소유자 및 결의권의 각 오분의 사 이상의 다수에 의한 결의에 의한다. 맞습니다. 이. 전유 부분이 속하는 일동의 건물의 설치의 하자로 인하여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에는 그 하자는 전유 부분에 존재하는 것으로 본다. 틀렸죠? 전유 부분이 아니라 공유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X. 삼. 건물 가격의 이분의 일 이하에 상당하는 건물 부분에 멸실되었을 경우에 각 구분 소유자는 멸실한 공용 부분과 자기의 전유 부분을 복구할 수 있다. 맞습니다. 사. 관리단 집회에서의 결의권은 대리인에 의하여 행사할 수 있다. 맞습니다. 오. 건축물 대장의 등록은 소유자 등의 신청이나 소관청의 조사 결정에 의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아, 틀린 것을 고르니까 삼백팔십구 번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백구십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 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과 관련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일. 당연 공용 부분은 등기를 요하지 않아 규약 공용 부분은 등기해야 한다. 맞습니다. 이 매수인이 전유 부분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만 격려받고 대지 지분에 대하여는 이전 등기를 격려받지 못하였더라도 그 매수인은 매매 계약의 효력으로서 건물의 대지를 점유, 사용할 권리를 가진다. 맞습니다. 대법원 판결에 의해서 인정이 됩니다. 삼. 구분 소유자는 그가 가지는 전유 부분과 분리하여 대지 사용권을 처분할 수 없으나 규약으로 달리 정할 수 있다. 맞고요. 사. 각 공유자는 공용 부분을 그 용도에 따라 사용할 수 있다. 그렇죠. 그 용도에 따라 사용합니다. 각이 지분이 적다고 해서 적게 쓰고 넓다고 많이 쓰고, 물론 지, 자기의 그 전유 부분은 제 마음대로 쓰지만 이 공용 부분은 공동으로 쓰는 거예요. 엘리베이터 내가 조그만 제곱미터에 산다고 조금 쓰고 넓은 제곱미터에 산다고 많이 쓰고 그런 거 아니란 얘기죠. 그 용도에 따라 쓰는 겁니다. 오 번 공용 부분의 변경에 관한 사항은 원칙적으로 통상 집회결의, 통상 집회결의는 이분의 일 참석, 이분의 일, 아, 이분의 일 참석, 이분의 과반수, 어, 결의를 얘기하는 건데, 이 공용 부분의 변경이잖아요. 변경. 변경은 통상 집회결의로 하지 않고 이, 이 경우에는 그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의 각 사분의 삼, 자, 사분의 삼 이상의 다수결 결의에 의합니다. 그래서 통상 집회 결의라고 결정한다 했으니까 이게 틀렸네. 이건 X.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이니까 삼백구십 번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특히 오 번 같은 경우는 이제 고-, 공용 부분 중에 개량을 위한 거, 그런데 비용이 얼마 안 드는 단순한 개량 같은 경우는 통산의 집회 결의를 할 수 있지만, 이렇게 공용분의 변경에 관해서는 원칙적으로, 원칙을 얘기하는 거니까 부분 소유자 및 결의권의 사분의 이상의 결의로서 결정하여야 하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